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미국과 종전회담의 다음 단계를 합의했다며 진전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연일 대규모 공습을 퍼부으면서 유럽을 향해 동결된 러시아 자산에 손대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장효인 기자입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 측이 현지 시간 4일부터 종전 방안을 논의하고 있지만 러시아의 대규모 공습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Якби вони хотіли миру, вони б того не робили. Кількість ракет була запущена, яка кількість шахедів вночі була запущена. Ну, це для миру.
공격은 본격적인 겨울철을 맞아 주민들의 직접적인 고통이 따르는 에너지 시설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만 휴전안 협상에는 진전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특사 스티브 위트코프 등과 실질적이고 건설적인 통화를 했다며 미국과 회담을 위한 다음 단계와 형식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Що просто немає нікого у світі, хто міг би дозволити собі не зважати на нас, на нашу державу.
젤렌스키 대통령은 오는 8일 영국 런던에서 독일과 영국, 프랑스 정상들을 만나 종전 협상 내용을 공유하고 대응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유럽연합은 현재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방안으로 동결된 러시아 중앙은행 자산을 활용한 배상금 대출 또는 공동채권 발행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에 러시아는 국유자산의 절도는 광범위한 결과를 초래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또 미국이 새 국가안보 전략에서 유럽을 신랄하게 비판한 데 대해 일단 맞대응을 자제했습니다.
US is still our biggest ally. I think we haven't always seen eye to eye on different topics, but I think the overall principle is still there. Still the ally and working together has been underestimating its own power towards Russia.
칼라스 대표는 다만 유럽은 자신의 힘을 과소평가해왔다며 러시아에 대해 좀 더 자신을 가져야 한다고 미국의 주장을 우회적으로 반박했습니다.
Still the biggest ally, and it's in the interest of
연합뉴스TV 장효인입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특사 스티브 위트코프와 맏사위 제러드 쿠슈너와 길고 실질적인 통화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SNS를 통해 통화 사실을 공개하며 우크라이나는 진정한 평화를 달성하기 위해 미국과 협력을 지속할 것이라며 미국과 회담을 위한 다음 단계와 형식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협상팀은 주말인 6일에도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다며 합의를 위한 실질적인 진전은 러시아가 장기적 평화에 대한 진지한 의지를 보여줄 준비가 돼 있느냐에 달려있다는 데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표단이 미국에서 종전안을 논의하는 가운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역에 대규모 공습을 감행했다고 AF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공군은 현지 시간 5일 밤부터 6일 아침 사이 러시아가 드론 650여 대와 미사일 51기를 동원해 키이우를 비롯해 르비우 등 주요 도시를 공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습으로 오데사 일대에서는 9,500가구의 난방이 중단됐고 3만 4천 명이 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번 공격의 주요 목표가 에너지 시설이라며 러시아가 민간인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 측이 우크라이나 평화안 관련한 논의를 사흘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스티브 위트코프 특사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사위인 제러드 쿠슈너, 우크라이나의 루스템 우메로우 국가안보국방위원회 서기 등 협상 대표들은 현지 시간 5일 미 플로리다에서 이틀차 회의를 마친 뒤 성명에서 우크라이나 안보체제 구축 논의에 진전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합의를 위한 실질적 진전은 궁극적으로 러시아가 장기적 평화에 진지하게 임할 것인지에 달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미국을 포함한 주요 7개국과 유럽연합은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를 상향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